여러분 반갑습니다. 새해 새 빛으로 환한 계사년 희망을 향해 돛을 올리고 힘차게 출발하는 사단법인 한국꽃꽂이협회 새해가 열렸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올해는 유난히도 매서운 날이 많아 참 힘들었지만 여러분의 환한 표정에서 이제는 그 자리에 멈춰있는 협회가 아니라 미래가 보이고 희망이 있는 전진하는 협회가 될 것 같은 느낌에 마음이 설레입니다. 오늘은 사단법인 한국꽃꽂이협회 2013년 희망과 감동 그리고 축하의 한마당이 열리는 날입니다. 지난 2년 협회를 이끌어온 이용숙 이사장님을 비롯하여 고생하신 여러 이모님에게 고마움을 표하며 새로이 탄생하는 제21대 임울림 이사장님 여러 이모님의 취임에 축하와 격려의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임울림 이사장님, 여러 임원님, 협회에 대한 사랑과 용기의 깃발을 높이 들고 움직이는 맑은 물처럼 우리에게 활기를 불어넣어 주십시오. 우리 한국꽃꽂이협회는 서로 신뢰하고 전통을 존중하는 협회입니다. 넘치는 작은 그릇이 되지 마시고 여유 있는 큰 그릇이 되십시오. 믿고 기대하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사단법인 한국꽃꽂이협회 새 회장단으로 입회하시는 여러 독립회장님, 그리고 작가의 꿈을 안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신입 회원이 되시는 여러분 환영하며 진심으로 축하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여러분은 우리 협회의 미래이며 내일입니다. 여러분, 꽃은 자기를 비춰보는 거울이라고 합니다. 언제나 인품의 향기를 지닌 작가가 되십시오. 과거와 현재에 만족하는 자는 미래를 잃는다고 합니다. 우리는 반세기의 역사 속에서 크고 작은 몸부림으로 발전했고 꽃꽂이계의 모체로서 튼튼한 뿌리가 있습니다.
꽃꽂이계의 거목으로서 주체성 있는 큰 그릇으로 오늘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협회를 사랑하는 동지로서 신나는 협회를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